연이은 태풍으로 울산 지역 배 농사 역대 최악의 낙과 피해를 입는 바람에 올해 해외 수출 물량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어렵게 개척한 해외시장의 신용을 유지하기위해 국내 시장보다 좀 더 싼 가격에도 수출할 물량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김진구 기자입니다.
울산의 주력 품종인 올해 산 신고배가 미국 수출을 위해 첫 선적길에 올랐습니다. 수확을 코앞에 두고 연이어 불어닥친 태풍으로 90%의 배가 떨어졌지만 마지막까지 견뎌낸 귀한 몸들입니다. 미국 검역관의 병해충 검사와 잔류농약 검사 등 까다로운 검역 과정을 거친 배들은 선박에 실려 보름 뒤 미국 LA와 뉴욕에 도착해 미 전역으로 풀립니다.
The Korean pear, especially the Ulsan one, is very good. It's very popular in United States. Yeah, especially the Asian Americans, they like Korean pear.
사상 최악의 태풍 피해를 입는 바람에 올해 수출 물량은 예년의 절반 수준인 200톤 정도로 예상됩니다. 특히 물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보니 동남아 시장엔 수출 역사상 처음으로 2등품 50톤가량을 섞어 보내기로 했습니다. 물량이 달리는 국내 시장에 팔면 좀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지만 해외 시장의 신뢰를 위해 최대한 많은 물량을 수출할 계획입니다.
울산배를 미국 시장에 십수년간 어렵게 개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연속성과 또 울산 그 배의 소비자들한테 신뢰성을 위해서라도 배를 최대한으로 원래 수출을 해야 할 목적이 있습니다.
울산 배 수출은 지난 89년 대만을 시작으로 동남아와 미국으로 확대됐으며 뛰어난 품질로 현지 주문이 늘어나면서 국내 시장 수급과 가격 안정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